나는 내가 몸담는 분야에서 쉴 새 없이 번영하고 있습니다라고 자주 확언함으로써 내면의 갈등, 즉 잠재의식과 현재의식의 갈등을 해소할 수 있다. 매출이 날마다 늘고 있습니다. 나는 매일 발전하고 진보하며 어제보다 부자가 되고 있습니다라는 말을 거듭 반복하면 매출이 증가한다. 돈이 충분히 돌지 않아요. 돈이 모자라요 등의 말을 하는 것은 금액이 기재되지 않은 백지 수표에 서명하는 것과 같다. 그러한 말은 손실을 몇 배로 증가시킬 뿐이다. 잠재의식의 번영, 부, 성공의 생각을 저금하면 잠재의식은 이를 복리로 불려서 돌려준다. 의식적으로 확언하는 내용을 몇 달 후 마음속에서 부정해서는 안 된다. 그러면 확언한 내용이 무효가 된다. 마음에 품고 있는 아이디어가 진정한 부의 원천이다. 나는 수억 원어치의 아이디어를 가지고 있다. 잠재의식은 내가 찾고 있던 아이디어를 줄 것이다. 시기와 질투는 부가 흘러들어오는 걸 막는 장애물이다. 다른 사람이 잘 되면 기뻐하라. 부를 가로막는 장벽은 내 마음속에 있다. 모든 사람과 정신적으로 좋은 관계를 맺음으로써 지금 당장 장벽을 치워버리자.